안녕하세요. 무설당입니다. 무설당의 참나 공부방에 오신 것을 이 영상에서는 중국 당나라 종밀 선사의 선종 삼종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종밀 선사는 중국 불교 화엄종의 제오 대 조사이십니다. 화엄종의 제사 대 청량국사 진간스님의 제자로서 스승의 교선일치론을 계승하여 완성하였습니다. 종밀선사의 시대에는 교가와 선가가 서로 상대를 비판하고 자기의 정당성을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선사이기도 한 그는 그러한 풍조를 개탄하고 선과 교를 각각 세 가지로 분류하고 오교판을 세워서 선의 삼종과 교의 삼종을 대응시켜서 선과 교가 결코 다르지 않다고 주장하셨습니다. 실로 탁월한 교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종밀선사의 오교는 인청교, 소승교, 대승법상교, 대승파상교, 일승현성교입니다. 종밀선사가 분류한 선의 삼종은 식망수심종, 민절무기종, 직현심성종이며 교의 삼종은 미리의성설상교, 미리파상현상교, 현시직심즉성교입니다. 선 삼종의 식망수심종은 대통 신수대사의 북종선을 말합니다. 마음을 닦아서 망념을 소멸시켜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중생이 본래부터 불성을 가지고 있지만 무시이래로 번뇌 망념에 덮여 있어서 불성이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번뇌 망념을 멸하여야 불성을 볼 수 있으며, 그러하기 위해서는 바르게 참선 수행을, 수행을 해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식망수심종에 대응하는 교 삼종은 미리의성설상교입니다. 미리의성설상교는 은밀히 법성에 의거해서 중생의 망집에 따라 상을 설하는 가르침입니다.
여기에는 인천 인가교와 단옥 멸고교, 파, 장식 파상교가 있습니다. 인천 인가교는 선인 선가와 악인 악가를 설하여서 선을 행하도록 인도하는 가르침이며, 단옥 멸고교는 미망의 뿌리를 끊어서 괴로움을 없애서 행복을 얻게 하려는 가르침입니다. 아함경, 대비파사론, 아비달마, 구사, 아비달마 구사론 등의 가르침으로 소승교를 말합니다. 장식 파경교는 식으로 일체법의 실체성을 깨뜨리는 만법 유식의 가르침입니다. 해심밀경과 유가론, 유식론 등의 가르침으로 대승 법상교를 말합니다. 민절무기종은 석두 희천선사의 석두종을 말합니다. 일체법이 본래 공함으로 의지할 어떠한 것도 없다는 가르침입니다. 일체법은 모두 꿈이나 헛개비처럼 본래 공함으로 집착할 것도 없고 구속받을 것도 없으니 곧바로 해심할 수 있으며, 또한 불성은 일체가 끊어져서 공적함으로 선정이나 정진이나 성불을 논할 것도 없이 해심하면 곧바로 해탈의 경지에 들어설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민절 무기종에 대응하는 교 삼종은 미리파상 현성교입니다. 미리파상 현성교는 일체법이 공하다는 반야경과 중론의 가르침으로, 가르침으로 대승파상교를 말합니다. 반야경과 중론의 공사상에 대해 중국 남조시대의 혜관 스님은 무상교라고 하셨고, 지론학을 대성한 북조의 혜원 스님은 파상종이라고 교판한 바 있는데, 종밀성사는 북조의 혜관 스님의 교판의 명칭을 사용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직현심성종은 하택 신해선사의 하택종과 마조도일선사의 홍주종을 말합니다. 곧바로 심성을 드러내는 가르침입니다. 심성, 즉 진심, 진성은 인연 따라 일체법을 이뤄내는 작용, 즉, 즉 수연성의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시청운동과 행주자와하는 일상생활 그대로가 모두 진성의 작용이니 이것을 떠나서 따로 깨달음을 구할 데가 없으므로 곧바로 이문자재하면 된다는 가르침입니다. 이것이 이제 홍주종의, 홍주종의 관점입니다. 그런 점에서 홍주종은 돈오돈수와 돈오무수, 단박에 깨닫고 단박에 수행하며 수행을 마치며 단박에 깨닫고 수행할 것도 없다는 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성의 작용인 이문자재를 하는 가운데 자신에게 갖추어진 진성의, 진성의 자성용인 영지, 즉 공적의 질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이런 가르침이 하택종입니다. 하택종은 공적 영지인 진성을 단박에 깨닫고 일상생활에서 항상 그 공적의 질을 밝혀야 한다는 가르침이므로 이것은 돈오 점수의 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직현 심성종에 대응하는 현시진심 즉성교입니다. 현시진심 즉성교는 일승 현성교인데 진심이 곧 진성임을 나타내는 가르침으로서 일체중생이 모두 본래 청정한 지혜 작용을 갖춘 공적의 진심, 즉 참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화엄경, 열반경, 법화경, 원각경, 승만경, 보승론, 대승기신론 등의 가르침이 여기에 속합니다. 특히 성기, 즉 일체법은 진성이 연기한 것이라는 화엄경의 가르침이 이 직현 심성종에 가장 대응하는 것입니다.
교판에서 경전을 동교와 점교로 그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눕니다. 동교는 일정한 수행 단계를 거치지 않고 단박에 깨달음에 이르게 하는 가르침입니다. 반면에 점교는 낮은 수준의 내용에서부터 점점 높은 수준의 내용으로 단계를 높여나감으로써 점진적으로 깨달음에 이르게 하는 가르침입니다. 남조의 대표적인 교판인 오시교판을 수립한 혜관 스님은 화엄경을 동교로 보고 나머지 개성, 대승경전들은 점교에 배치하여 오시로 나누었습니다. 남조의 유규 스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동교와 점교로 나누고 동교에 화엄경을 배치하고 점교를 오십칠 교, 칠 개로 나누었습니다. 수나라 때 오십팔 교판을 수립한 천태대사 지스님 역시 설법의 형식에 따라 동교, 점교, 비밀교, 부종교의 세교로, 사교로 나눈 하위 사교에서 아무런 방편을 쓰지 않고 단박에 깨닫게 하는 교설 방법인 돈교에 화엄경을 배당하였습니다. 반면에 당나라 때 오교 십종판을 수립한 법장대사는 동교의 유마경을 배당하였습니다. 한편 불교가 전래된 이래 중국에서는 삼론종, 법상종, 천태종, 화엄종, 선종 등 여러 종파가 성립하였으나 성세의 과정을 거쳐서 당나라 말에 이르면 선종이 주류 종파가 됩니다. 이들 불교 종파를 동교와 점교로 양분한다면 선, 선종이 돈교에 해당합니다. 그러므로 선종은 화엄경과 유마경의 가르침과 밀접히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마경의 핵심은 언어와 문자를 여의고 단박에 불공인 불성, 진성을 깨닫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상상구절, 즉 주관과 객관이 함께 끊어진 근원자리를 깨닫는 것입니다. 화엄경의 핵심은 본래 부처와 진성연기입니다. 일체 중생이 지금 이대로 부처이며 천지 만물과 일체의 물리적 심리적 작용은 모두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는 진성에서 일어난 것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선종은 불공인 진성을 단박에 깨달아서 본래 부처임을 자각하고 화엄경의 현지인 진성연기를 체득하여 삶에서 그것을 실현하는 것을 지향하는 종표, 종파라고 하겠습니다. 선종이 주창하는 불립문자, 직지인심, 견성성불은 바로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종밀선사는 식망수심종, 민절무기종, 직현심성종으로 선종을 삼분하였는데 세 종파가 모두 큰 틀에서는 불성, 진성을 단박에 깨닫는 것을 지향한다는 것은 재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각 종파는 강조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예컨대 식망수심종인 신수대사의 북종선은 번뇌망념을 멸하는 참선수행을 강조합니다. 이에 대해 하택종과 홍주종의 남종선에서는 번뇌망상은 본래 공하여 멸할 것도 없으며 또한 번뇌 역시 진성의 작용이므로 그것을 떠나서 따로 도를 구할 데가 없으므로 신수대사의 북종선을 비판하고 폄훼합니다. 돈오돈수, 돈오무수의 기치를 내세우는 남종선의 관점에서는 당연한 비판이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수행자들의 각기 다른 근기를 감안한다면 북종선은 오히려 자비심을, 자비심의 표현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진성과 진성연기를 깨닫고 나면 번뇌망상은 본래 공하여 멸할 것도 없고 또한 그 자체가 진성의 작용이므로 그것을 떠나서 따로 도를 구할 데가 없다는 것을 알지만 아직 깨닫지 못한 수행자들은 그것을 전혀 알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며 그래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번뇌망상에 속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수 스님과 혜능 스님이 오조 홍인대사, 홍인대사께 지어 바친 게송은 그렇게 초점에 차이가 있다는 점을 간파해야 합니다. 먼저 신수대사의 게송을 보겠습니다. 신시보리수 심려명경대 시시 근불식하여 물사야 지내하라. 몸은 바로 보리수요, 마음은 맑은 거울과 같나니 부지런히 털고 닦아서 티끌과 먼지가 붙지 않게 하라. 다음으로 혜능 스님의 게송을 보겠습니다. 보리 본무수 명경역 비대 본래 무일무리거늘 하처야 지내. 깨달으면 본래 나무가 없고 맑은 거울도 받침대가 아니니 아니며 본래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에 먼지가 붙겠는가. 신수대사의 게송은 현상에 초점을 맞춘 것이고 혜능대사의 게송은 본체 즉 불공에 초점을 맞춘 것, 맞춘 것입니다. 두 게송은 이렇게 초점의 차이가 있으므로 결코 신수대사의 게송이 저열하다고 폄훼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북종선인 식망수심종은 깨닫기 전에 수행자들에게 유용한 것이고, 남종선인 민절무기종과 직현심성종은 깨달은 이후의 일, 즉 깨달은 수행자에게 해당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깨닫기 전에는 북종선을 따라서 번뇌 망념에 끄달리지 말고 일체가 끊어진 자리를 깨닫기 위한 수행을 게을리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하여 한 소식 하게 되면 석두종인 민절 무기종의 지혜처럼 일체가 헛개빛처럼 공함을 꿰뚫어 볼 수 있게 되므로 그 무엇에도 집착하거나 속박되는 일이 없으니 곧바로 해탈의 경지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직현 심성종인 홍주종을 따라서 시청언동과 행주자와의 일상생활을 걸림없이 하면서 하택종을 따라서 일체를 환히 비추는 신령스러운 알민 영지가 항상 뚜렷하면 됩니다. 그렇게 불변수연하고 수연불변하면 됩니다. 즉 불변인 영지가 뚜렷한 채 일상생활을 하고 수연, 즉 일상생활을 하는 가운데 불변인 영지가 뚜렷하면 됩니다.